5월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? 어린이날, 어버이날. 사실 5월엔 더 신비로운 이야기가 있어요. 5월의 탄생석은 에메랄드. 고대 이집트에서는 영원한 사랑의 돌, 클레오파트라가 가장 사랑한 보석이죠. 왜 5월일까요? 봄 절정의 새싹 초록빛, 에메랄드와 똑같은 색이거든요. 중세 유럽에서는 5월에 에메랄드 반지를 끼고 결혼하면 평생 행복하다고 믿었어요. 5월은 로마 신화 풍요의 여신 마이아의 달이기 때문이죠. 더 신기한 전설이 있어요. 5월에 만든 에메랄드 반지를 끼고 누군가와 악수하면 상대가 거짓말할 때 반지가 차갑게 변한다는 거예요. 중세 사람들은 이 신호로 진실과 거짓을 구분했다고 믿었죠. 나폴레옹도 조세핀에게 에메랄드 반지를 선물했어요. 지금도 박물관에 전시 중이죠. 우리나라도 5월은 특별해요. 5월의 신부라는 말 들어보셨죠? 조선시대엔 5월에 옥반지를 선물했어요. 현재 결혼반지 문화의 뿌리 중 하나죠. 5월은 단순한 봄달이 아니에요. 사랑과 진실, 새로운 시작의 달. 5월의 반지 하나 어떠세요? 에메랄드가 아니어도 괜찮아요. 5월의 마법은 마음에 있으니까요.